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요즘 문화생활 시리즈 9탄입니다. 지난 8탄에서는 MBTI와 말투 문화처럼 요즘 젊은이들의 인간관계 표현법을 소개해드렸죠. 오늘은 요즘 젊은이들이 큰 관심을 갖는 집 꾸미기 문화와 미니멀 라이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집이 곧 내 취향. 내 방 꾸미기 열풍. 요즘 사람들은 집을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닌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는 공간으로 여깁니다. 내 방 꾸미기나 방꾸, 집꾸 같은 말도 자주 쓰이고요. 온라인에선 예쁜 인테리어 사진을 서로 공유하며 이건 꼭 사고 싶다, 내 취향이다 라고 말해요. 특히 1인 가구가 많아지면서 작은 공간을 아늑하게 꾸미는 방법이 유행하고 있어요. 가구는 가성비 있는 제품을 고르고 조명이나 커튼, 쿠션 같은 소품으로 분위기를 바꾸기도 합니다. 2. 감성 인테리어란? 예전에는 깔끔하고 실용적인 인테리어가 중심이었다면 요즘은 감성 인테리어라는 말이 인기입니다. 예를 들면 조명이 부드럽고 사진이나 엽서, 캔들, 식물 등을 활용해서 마치 카페 같은 분위기를 내는 거예요. 유튜브나 SNS에는 방 꾸미기 브이로그 영상도 많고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작은 소품들만으로도 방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상품들이 잘 팔린답니다. 3. 미니멀 라이프 적게 소유하고 가볍게 살기. 반대로 요즘은 미니멀 라이프도 인기예요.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고 꼭 필요한 것만 두고 살아가는 삶. 즉, 물건도 감정도 비우는 생활입니다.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물건이 적을수록 집이 넓어지고 마음도 편해져요. 물건을 정리하면서 버리지 말지 고민할 땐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라는 기준도 쓴다고 해요. 마치 정리도 하나의 취향이 된 거죠. 4. 중고거래와 재활용도 활발해요. 필요 없는 물건은 버리기보다 중고거래를 해요. 중고거래 앱이나 카페에서 이건 제가 안 쓰지만 누군가에게 유용할 수 있겠죠? 이런 마음으로 물건을 사고 팔아요. 또한 친환경 인테리어도 관심이 많아 나무 소재, 재활용 가구 등 지속 가능한 소비가 유행이에요. 오늘은 요즘 젊은이들의 집 꾸미기와 미니멀한 삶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쁘게 꾸미는 것도 좋지만 비우고 정리하는 삶도 한편으로는 여유롭고 평화로운 문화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혹시 집안 분위기를 조금 바꾸고 싶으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감성 인테리어나 미니멀 정리를 한번 참고해보셔도 좋겠어요. 다음 시간엔 요즘 여행 문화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